안녕하세요. 프랭크버거 건대 일 호점 점주 오승근입니다. 저희 오픈한 지 이제 한 이 년 정도 됐습니다. 현재 햄버거 프랜차이즈는 많지만 수제 햄버거를 전문적으로 다루면서 차별화되고 경쟁력이 독보적으로 높은 것은 얼마 없더라고요. 그렇게 여러 곳을 검색하던 중 프랭크버거를 알게 되었고, 초보 가맹점주도 가맹 본사의 기초교육만으로도 최상의 맛과 비주얼 퀄리티를 낼 수 있다는 것에 창업을 결심하게 되었습니다. 솔직히 이렇게 잘 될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는데 본사 시스템이 잘 되어 있고 마케팅도 열심히 해주셔서 이렇게 이십억이라는 큰 매출을 달성할 수 있게 된 것 같습니다. 네, 본사에 감사의 인사를 드리고 싶습니다. 솔직히 요새 많이 힘들다고 하는데 저희 매장은 배달도 좀 많고 홀 손님도 많아서 매출이 많이 늘었습니다. 월 매출은 한 일억 정도 꾸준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착한 가격과 맛이라고 보고 있고요. 특히나 요즘 프랭크버거가 정말 많은 사랑을 받고 있잖아요. 본사에서 트렌드에 맞게 메뉴도 출시가 되고 맛도 맛이지만 비주얼적으로도 먹고 싶게 만들어서 손님들이 자발적으로 에스엔에스에 올려주시더라고요. 또한 자체적으로 마케팅을 열심히 해주셔서 홍보도 많이 되고 그런 점들이 계속해서 매출에 영향을 주는 게 아닐까 싶습니다. 신메뉴 주문이 꾸준히 늘고 있고요. 특히 슈림프버거가 정말 많이 판매되고 있습니다. 잠깐 반짝이는 아이템이나 유명세만 믿고 창업을 결정하는 것은 절대로 금물이고요. 경쟁력을 갖춘 브랜드와 함께 철저하게 준비하시면 성공하실 수 있습니다. 프랭크버거 화이팅!
프랭크버거.